아, 방금 보셨죠? 아! 더블유! 아, 플래시 왜 썼어? 아, 멍청한 놈. 아. 아, 다리우스 장인이다. 다리우스 장인이네. 집공이네요, 다리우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대박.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해주세요. 추천이랑 즐찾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우.
반갑군, 반.
딴딴딴딴딴딴딴딴딴. 다리나 빵태 일라 같은 애들 상대로 하면 빵태는 사려야 되는데 다리나 일라는 이길 수 있어요. 지금 다리우스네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다리우스 이기는 거. 유치한 다리우스네요. 집중공격, 요즘에 집중공격 다리우스 뜨나? 아프리카 본방은 처음 보는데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사람도 다이아 일 다리우스 장인이야. 스가님 다리우스 뭐야, 금화 아니었어? 스가님은 금화로 알고 있는데? 아니야? 이게 다리우스 안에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Q 안쪽에 있으면 안 달거든요? 피흡, 다리우스가 피흡도 안 되고 데미지도 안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빠져나오면서 하면은 이래, 이렇게 해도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파, 아예 파고들거나 아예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 해야 돼. 다리우스 상대할 때는 아예 파고들어서 싸우거나 아예 Q를 안 맞거나 밖에 나와서 그런 식으로 딜교환 하셔야지 됩니다. 이 이렙 때 뭐 찍었을까? 땡기는 거? 아니면 더블유? 아, 방금 보셨죠?
아! 더블유! 아, 플래시 왜 썼어? 아, 멍청한 놈. 아, 너무 과, 과대평가했다, 내가 다리우스를. 플래시 쓸 줄 알았는데. 빨리 그래서 평타 쳐가지고 죽일라 했는데. 다리우스는 플래시 안 쓰네. 플래시 아깝네요. 하, 아깝다. 일단 다리우스 근데 땄으니까 유치아도 뺐고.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아, 근데 잘하는 다리우스는 플래시 원래 음, 저 Q 돌리면서 플래시 쓰거든 보통. 일단 다리우스 절대 못 이기게 좀 잔혹한 템을 갈게요. Q를 물론 안 맞을 거긴 하지만 뭐 E로 땡기거나 플래시로 맞추거나 그런 걸 대비해서 케인도 있고 처형있는 대건 가겠습니다. 모데카이저 이기기 쉬워. 요즘에 그 보호막 삭제 생긴 뒤로는 모데카이저 원래는 좀 빡셌는데 그 뒤로는 이제 쉬-, 괜찮아요. 할만해요. 어, 더블유 되게 빨리 찬다. 쿨 타임 되게 빨리 찼네. 저게 미니언 처치 더블유로 하면은 재사용된 시간 반 줄어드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죠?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은 이 정도로 만들어 놓고 가시면 됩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다리우스 이기는 거 어렵지 않아. 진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리우스 이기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최후의 저항이요? 그거 제가 역관광을, 딸피 역관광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저랑 잘 맞는 눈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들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미니언이 좀 많으니까 딜교 피할게요. 이거 다 맞으면서 딜교하면 좀 기어봐라.
육 렙 대 오 렙이거든요. 이제 막 싸워도 이겨요. 지금은. <clears throat> 바람용 먹었네. 점화 돌았고 레벨도 앞서기 때문에. 케인 블루려나? 이 있을 때 끌려갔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이, 아이, 내 킬. 빅 웨이브 방금은 엄청 빅 웨이브 박아 넣었기 때문에 다리우스는 백업을 못 간 거예요. 그런 식으로. 저런 교전 상황이 일어날 때 대비해가지고 계속 라인을 미는 거야. 어차피 케인은 배달 안 되냐? 아, 근데 너 보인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안 들어올 리가 없는데. 하... 좀 살있네요, 많이. 트페 궁이 있긴 한데 다리가 좀 많이 살있네. 좀 쏠깃 따이고 졸았나 본데. Oh my god.
한중입니다.
이제 하죠? <laughs> 뭐야, 플래시 노플. 다리 플래시도 뺐고.
이럴 땐 침착해야 돼. 오오오오오 하다가 뒤져요. 궁도 못 키고. 이럴 때는 진짜 침착하게 하셔야 이런 상황에 역관광 낼 수 있습니다. 어차피 궁도 있고 우리는 플래시도 있고 분노도 많이 쌓여 있으니까 궁 키고 분노 오십오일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플래시 Q 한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갈게요. 티아맨 닌탑. 그 다음에는 쇼진 갈지 블클 갈지 고민이 되는데, 일단 저기 그게 없죠? 씨씨기가 거의 없죠? 이러면 쇼진 가도 됩니다. 씨씨기가 좀 많아서 이제 한 방에 포커싱 당해서 뒤지는 경우가 좀 많은데, 씨씨기가 별로 없으면, 그리고 좀 근접해서 붙는 챔프들이 많으면 쇼진 되게 좋아요. 근데 좀 한정적인 상황에 좋다 보니까 자주 안 가는 거고. 뭐야, 하드슈네? 감사합니다. 하드슈네요. 깔깔. 근데 계속 랩, 맵 보면서 해야죠. 아까도 케인 이쪽에서 싸우는 거 보고 싸운 건가요? 이런 식으로 분노 오십이 모아져 있으며 타워에서도 이런 식으로 즐겨할 수 있어요. 아, 님들한테 지금 맵 열어드릴까요, 그냥? 맵 열어드릴게요. 이제 라인전 좀 많이 하니까. 맵 열면서. 방금은 또 먼저 끌었죠? 다리우스가? 먼저 끌어서 이제 다리우스가 Q 쓸 때 E 하나 남은 걸로 파고들면서 피흡 안 되게 하면서 네, 그런 식으로 잡아준 겁니다. 쉽죠? 다리우스? 다리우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. 님들 레넥톤 할 때 다리우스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꽤 많은데 어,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빼주면 됩니다. 저런 게 오면. 하, 너님이니까 안 어렵죠 이런데. 아니 진짜라니까. 진짜로 괜찮다고.
흔들리지 말아요.
다리우스 상대하는 하는 법만 알면은 나쁘지 않아요. 레넥으로. 이동기도 두 개나 있고 레넥도.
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추천이랑 절차 유튜브 구독 부탁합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음, 뭐 또 게임이 터져가지고 다리우스 상대하는 방법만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. 어차피 한타는 한타까지 안 갈 것 같아. 한타.
적을 처치.
이렇게 빠져나가면서도 피할 수 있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다리 친구 어디 가셨지? 미드 가셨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다리 친구 죽었네. 레드 있나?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oh my god. 살려주세요. 여기서 있으면 그거 오지 않을까, 케인? 안 오나?
피가 넘치는 것.
궁 켜봐. 궁이 안 켜. 아유, 씨. 궁 켰으면 다리우스 땄는데. 집 갔네, 벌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방금은 약간 역관광 각 봤는데 케인이랑 다리만 있었으면 둘 다 땄거든요? 근데 파이크 있어가지고 약간 그래서 플래시를 뺐어 그냥.
제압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단 쇼진 나왔고 이러면 이제 이 대일 삼 대일도 가능하거든요.
가엔나 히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일로 오지.
흔들리지
들어가고 싶다. 플래시도 없고 E도 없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제가 부시고 집 가봅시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얼씨구. 얼씨구. 템 뭐가죠? 어차피 끝나긴 했는데. 어쨌든 뭐 다리우스 상대 라인전은 어렵지 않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스리안
이 판 솔직히 top은 거의 개입 없었죠, 초반에는. 완전. 그걸 날아서 안 어려워. 아니 진짜 내가 한 거 똑같이 하기만 하면은 그거 한다니까? 다리우스 상대하는 법 이거라니깐요, 진짜로. 어렵지 않잖아. <laughs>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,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뭐야 이 승격 좀. 아, 아. 아. 감사, 감사합니다. 아마 다리우스 상대하는 방법 해서 올라갈 <laughs> 갈라.